안녕하세요. 퀴즈코리아의 키코입니다. 태초부터 인간은 불꽃 원석 같은 빛나고 다채로운 것들에 강하게 끌려왔는데요. 보석은 물질적인 재산 이상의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석은 지구 내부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죠. 당신에게 강하게 끌리는 보석이 있다면 이것은 당신이 가진 매력을 말해줄 겁니다. 먼저 보석을 선택하기에 앞서 깊은 숨을 한번 내쉬어보세요. 지금부터 열 개의 보석을 냉정히 바라보시고 가장 강하게 끌리는 하나의 보석을 선택해보세요. 일 번 보석은 블루토파즈입니다. 블루토파즈에 끌렸다면 이것은 당신이 조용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차분한 영혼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당신은 심성이 착한 사람들을 주변으로 끌어당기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블루토파즈는 차가운 힘의 원천으로 여겨졌습니다. 이것은 루비랑 정확히 정반대의 성질인데요. 블루토파즈는 완전히 끓어오르는 것들을 가라앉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 씀씀이와 의사소통은 불붙는 싸움을 해결하는 큰 능력도 있고 이런 능력은 곧 중요하게 사용될 텐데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당신은 큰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번 보석은 루비입니다. 당신이 루비에 끌렸다면 열정적이고 화끈한 정열이 인생에 충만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당신은 주위에 있는 많은 것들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루비는 왕들의 왕관이나 용맹한 전사들의 칼을 장식해온 보석인데요. 루비는 종종 에너지, 힘, 그리고 생명력의 에너지원으로 이용되곤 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무언가에 부딪히고 있고 힘이 들고 스스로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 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루비는 언제나 불타오르고 있으며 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로 당신처럼 말이죠. 삼 번 보석은 다이아몬드입니다. 당신의 눈이 다이아몬드에 딱 멈췄다면 그것은 당신이 강하고 단호하고 스스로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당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심지어 가장 희미한 빛조차도 아주 빛나 보이게 하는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고대 그리스어에서 다이아몬드는 부서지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는다는 의미인데요. 지구상에 있는 천연 재료가 함유된 물질 중에 다이아몬드는 가장 강력한 힘과 탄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의 투명함은 정직을 상징하고 당신은 성실한 사람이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기꺼이 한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새로운 모험이 당신 앞에 펼쳐져 있는데 당신은 다이아몬드처럼 겁없이 나아갈 것입니다. 사 번 보석은 자수정입니다. 자수정에 강하게 끌리셨다면 그것은 당신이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자수정의 실제 의미는 술 취하지 않은으로 번역되고 그래서 고대 그리스 정치에서는 술 취하지 않기 위해 자수정을 착용했습니다. 자수정은 오랫동안 균형, 지혜, 절제의 상징으로도 여겨져 왔는데요. 당신은 차분한 통제와 자제력을 발휘하며 주변 사람들의 어머니 같은 존재이고 항상 주변을 챙기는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오 번 보석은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에 강하게 끌리셨다면 당신은 활기차고 호기심 많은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당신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고 주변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페리도트는 오래전부터 거대한 미스테리에 쌓여 있었고 매우 희귀한 것이었는데요. 대부분의 페리도트는 운석이나 아주 먼 광산에서만 발견되었거든요. 이런 독특함 때문에 큰 가치가 있었습니다. 고대의 왕과 왕비들은 자신들의 안위와 치유 등을 위해 페리도트를 착용하기도 했는데요. 조만간 흥미진진한 새로운 세상이 당신 인생에 들어와도 놀라지 마세요. 행운의 기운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육 번 보석은 토파즈입니다. 토파즈에 강하게 끌리셨나요? 당신은 인생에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창의적인 풍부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항상 따뜻하고 흥미롭고 긍정적인 기운을 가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토파즈는 시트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프랑스어 레몬에서 따온 것으로 시트린은 신선함과 활기를 상징합니다. 고대에서 토파즈를 옮기는 것만으로 부정을 긍정으로 바꿀 수 있다고 믿었었는데요. 토파즈를 선택한 사람은 해결책과 팀워크를 중시하는 낙천적인 사람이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어두운 구름이 당신을 속이려 하겠지만 당신의 선택은 항상 빛날 것입니다. 칠 번 보석은 탄자나이트입니다.
탄자나이트에 매료되셨다면 당신은 예민한 감각과 민감한 성격을 가진 세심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생소한 보석이지만 가장 희귀하고 세계 사 대 보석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탄자나이트는 매우 희귀하고 지구에서 한 곳에서만 발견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학적 탐구에도 사용되며 다른 쪽과 강한 연결고리를 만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연결, 통신, 그리고 힘을 상징하는데요. 탄자나이트에 강하게 끌리는 당신은 매우 직관적이고 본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판단력이 좋아 언제나 옳은 결정을 하고 리더십이 좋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팔 번 보석은 핑크 토르마린입니다. 핑크 토르마린에 강하게 끌렸다면 당신은 친절하고 부드럽고 착하고 동정심이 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땀 흘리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진실하며 밝은 기운이 주변에 가득한 매력이 있습니다. 핑크 토르마린은 아름다움으로 평가되기 전에 과학을 위해 연구됐던 물질이었는데요. 과학자들이 이 돌을 가열하거나 문지름으로써 정기적으로 충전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었거든요. 핑크 토르마린을 선택한 당신은 상냥함 이면에 터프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는 않지만 좋아하는 것은 미친 듯이 좋아하고 진짜 싫어하면 영원히 끝내버리는 성격입니다. 아홉 번째 보석은 아쿠아마린입니다. 아쿠아마린에 가장 끌렸다면 당신은 도전적이고 모험심이 강한 젊고 용감하고 어디서나 반짝이는 사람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물방울 모양 아쿠아마린은 인어들이 가장 좋아하는 보물이었다고 합니다. 색깔과 빛에 반사되는 깊이 때문에 주술사들이 죽은 사람들과 의사소통하기 위해 아쿠아마린을 사용하였다고도 하는데요. 고대의 아쿠아마린은 바다의 물로 불렸고 달에 의해 지배되는 보석이라고 믿었습니다. 삶의 초점이 외부로 향하는 사람들은 쉽게 지루함을 느끼기도 하고 실속도 없는 편이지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호탕하고 유머러스한 당신 삶에 놀라운 변화가 곧 펼쳐질 예정입니다. 열 번째 보석은 진주입니다. 만약 진주에 끌리셨다면 당신은 품위 있는 사람이고 자부심이 강하며 겸손한 사람일 겁니다. 진주는 비록 기술적인 원석은 아니지만 수천 년 동안 소중히 여겨져 왔던 아주 특별한 물건인데요.
많은 고서에 의하면 진주는 순결, 자선, 지혜, 그리고 성실함을 상징합니다. 당신은 차분하면서도 친절한 매력을 가지고 있고 말하기 전에 항상 생각하며 신중하고 아름다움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진주는 변화와 인내심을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한때 이 모래알갱이는 많은 압박과 시간이 흐른 뒤에 아름다운 보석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매력도 아름답게 빛이 날 시간이 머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보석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재미있는 보석 이야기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